안녕하세요. 초보식물집사 그린라떼입니다. 어, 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시간이 지금 딱 주어져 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때마침 또 햇빛이 이렇게 집에 들어오네요. 제가 사실은 어저께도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해가 어제는 너무 없어서 잠깐 들어왔다가 또 나가고 거의 집 안에 해가 있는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는 또, 음, 막 이렇게 찍다가 안 되고 저렇게 찍다 안 되고 그래서 또 찍다가 안 돼서 출근하고 또 밤에 와서 또 찍어보고 막 이러기를 어제 몇 번을 했는데 결국 못 찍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이 시간이 저한테 주어져 가지고 이제 영상 찍어야겠다 하고 있는데 햇빛이 너무 예쁘게 들어와서 제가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생각이 드네요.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 햇빛이 있으니까 되게 감사한 생각이 또 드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원래 십이월에 어, 마지막 영상으로 몇 가지의 식물을 키우고 있는지 같이 세어보자고 했었잖아요. 그랬는데, 어, 오늘, 오늘 세어보기에 지금 제가 이제 계속 일을 하고 있어서 집이 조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음, 그리고 막 어수선하니까 집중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식물 근황, 어, 전하는 걸로 한번 대신 해보고 다음 영상에서 몇 가지나 키우고 있는지 한번 세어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키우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화분 수는 그래도 좀 제법 되는 것 같은데, 어, 중복되는 식물들이 많아서 그렇지 가지수로 따지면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다음에 한번 같이 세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식물 근황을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식물이 있어요. 바로 이 베고니아 푸토엔시스인데요. 얘가 요새 되게 <laughs> 이상하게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서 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원래는 이렇게 그 원 줄기를 따라서 저기 뒤에 지금 신엽 나온 것처럼 요런 식으로 이제 신엽이 나와서 이제 펼쳐지고 또 좀 있다가 새순이 더 자라서 또 신엽이 나와서 펼쳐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렇게 앞에서 잎이 네 장이나 나와줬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영상을 못 찍는 중에도 구독자님들한테 너무 이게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빨리 영상을 좀 찍고 싶다 이런 생각을 또 했었는데요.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화분을 제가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또 분업을 해줬었잖아요. 그래서 얘가 좀 더 볼륨을 키워도 되겠다 이렇게 식물이 생각을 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제 추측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신엽을 앞으로 네 장이나 내줬어요. 그래서 얘네가 이제 이 잎을 어떻게 자리를 잡아 나갈지 그게 조금 궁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습도 한번 앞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잎이 다섯 장 유지되고 있고 신엽이 지금 또 다섯 장 나오고 있습니다. 어, 참 얘도 이 푸토엔시스인데요. 아마 제 영상을 보셨던 분이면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얘를 물꽂이 없이 그 베고니아 인카나 삽목하고 있는 화분 하나에다가 그냥 푹 꽂아 놨었잖아요. 그랬는데 얘가 계속 계속 잘 이 잎을 잘 유지를 하면서 어, 뿌리까지 뻗어나가고 잘 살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얼마 전에 제가 인카나랑 어, 분리를 해서 얘를 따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줬었는데요. 어저께 제가 이제 어, 오랜만에 이제 식물들 물도 주고 정말 오랜만에 하나하나 찬찬히 좀 봤어요. 그랬는데 드디어 얘한테서 어, 이렇게 신엽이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이거를 보고 너무 또 신기한 거예요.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신엽이죠. 그래서 어저께 또 물도 없길래 물도 좀 주었습니다. 제가 베고니아 푸토엔시스 또 다른 가지도 물꽂이 없이 한번 심어 봤었거든요. 근데 걔는 관리를 잘 못했는지 실패를 했는데 얘는 어, 유일하게 성공을 한 개체예요. 그래서 신엽이 나와줘서 또 너무 어, 어저께 보고 기뻤고요. 박쥐란 베이츠가 있습니다. 어, 얘랑 얘가 같은 화분에 있었는데 제가 이제 나눠서 심었었잖아요. 그런데 얘는 좀 목부작을 좀 크게 해줬고 얘는 좀 작게 해줬는데 어, 얘는 굉장히 많이 또 크게 크게 굉장히 얘랑 차이가 많이 나게 사이즈가 엄청 크게 자라고 있어요. 사슴뿔 모양의 이 이파리가 너무 크고 멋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영양엽이 또 자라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양쪽에서 나오네요. 여기도 영양엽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쪽에 또 목부작한 똑같은 박쥐란 비에이치가 있는데 얘도 어, 이런 잎만 이렇게 내다가 이제 어느새 이렇게 사슴뿔 모양의 이런 잎을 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제가 어, 원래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놨었거든요. 근데 어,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를 사용해도 되겠더라고요. 지금 핸드폰 거치대에다가 얘를 이렇게 올려놔 준 거거든요. 그냥 제가 이제 물 주고 나면 이렇게 물이 뚝뚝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주방에 있던 핸드폰 거치대에 한번 올려놔 봤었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여기 지금 식물 선반에다가도 이렇게 한번 올려놔 줘 봤어요. 칼라디움 퍼플 라이트가 있고요. 이제 색깔을 잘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회복이 많이 됐나 봐요. 그때 한번 물을 완전히 말려가지고 얘가 완전히 상태가 안 좋아졌는데 이제 다 회복을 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누에발고사리랑 후마타고사리가 이렇게 있고요. 요새 잉카나 잎이 굉장히 초록초록하고 어, 빤빤하게 이렇게 동그랗고 예쁜 것 같아요. 요새 아주 건강해 보이는 잉카나입니다. 어, 아스파라거스 메이리가 있는데요. 저는 이게 메이리가 그 알뿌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알뿌리에는 물을 저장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얘는 물을 평소에 좀 말려가면서 줬는데 그랬더니 조금 잎사귀가 이렇게 하엽도 좀 많이 하엽도 좀 군데군데 지고 그러는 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요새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너무 말리면 안 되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물 관리를 좀 더 신경 써서 좀 잘 해보려고요. 자꾸 이렇게 이파리가 떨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쪽에 보면은 핑크 싱고니움이 있고요. 그리고 큰잎 아디안텀이 있는데요. 큰잎 아디안텀 저희 집도 이렇게 잎끝이 탑니다. 저번에 망고님께서 잎끝이 어떻게 이렇게 안 타냐고 그러셨는데 타요. <laughs> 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베고니아 스노캡, 이 하얀 땡땡이 이 동그란 무늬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베고니아 인카나들이 또 있고요. 저 안쪽에는 아마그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칼라데아 비타타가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잎이 한 장 한 장 나올 때마다 다른 무늬를 보여줘서 재미를 더하는 오키나와 실버가 있습니다. 이제 한 중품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 옆에는 이제 이 오키나와 실버의 아가, 아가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포인세티아가 두 그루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마그리스가 또 있어요. 이쪽에는 알보, 알보가 있어요. 원래 알보가 여기 위에 선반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위에 선반에 있던 알로카시아들은 요 밑에 선반에 있었는데 어저께 한번 자리를 바꿔줘 봤습니다. 알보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여기 보면은 중간 삽수 요 부분에 그 눈자리가 그때 터져가지고 조금 튀어나와 있었잖아요. 이제 이만큼 자랐어요, 그동안. 그리고 여기 바텀 부분도 처음으로 나온 잎이 얘였잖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 잎이 나왔고요. 네, 세 번째 지금 잎이 나오려고 이렇게 돌돌 말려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알로카시아 오키나와 실버 아가가 또 있는데요. 얘는 좀 사이즈가 커요. 그쵸? 근데 이번에 신엽을 내줬는데 이렇게 완전히 흰색의 잎을 내줬어요. 참 예쁜 것 같아요. 관리만 잘해서 타들어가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또 되게 신기했던 게 이 화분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웬 흙 위에 어, 솜털이 <laughs> 보이시죠? 얘는 바로 베고니아 인카나거든요. 제가 두 번째로 삽목했었던 그 인카나가 있었잖아요. 걔네들이 한 대여섯 개 정도 됐었는데 제가 다 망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화분을 처리하려고 베란다에다가 갖다가 내놨거든요. 뒷베란다에다가.
그래서 이제 이 잎도 다 시들어서 다 잘라주고 이 흙만 안 버리고 그냥 이대로 한 몇 주를 뒀었는데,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흙 비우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 화분 하나에서 뭔가 요, 요 가지 근처에 뭐가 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그냥 거실에다 갖다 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잎사귀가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참 식물이 생명력이 강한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잘 살아보라고 이렇게 햇빛 앞에 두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베고니아 제가 얼마 전에 푸토엔시스 번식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지금 키워내고 있는데 얘가 지금 하나가 약간 실패한 분위기예요. 근데 아직 버리지는 않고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혹시나 여기서 작은 잎이 뿅 하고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놓고 지켜보고 있어요. 얘도 보면은 거의 다 죽은 것 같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작은 이파리가 뿅 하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베고니아, 어, 이 푸토엔시스도 그렇고 생명력이 굉장히 강해요. 이렇게 봤더니 이 알로카시아 제클린 아기가 완전히 물이 너무 없어서 쓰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밤에 물을 줬는데, 어, 좀 전에 보니까 이렇게 다시 꼿꼿하게 잘 서 있네요. 다행히도. 그래서 아가들도 여기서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 맨 위에는 알로카시아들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한번 보면요. 이쪽에는 이제 드래곤 스케일이 있습니다. 드래곤 스케일이 잎을 천천히 펼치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알로카시아 프라이덱이 있는데요. 그때 과습이 있어가지고 제가 새로 심어줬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있다가 이렇게 이번에 신엽을 펼쳐줬어요. 어저께까지는 약간 말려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렇게 펼쳐 있더라고요. 그리고 인트리카타는 이렇게 잎이 많이 나와줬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렸을 때보다 잎이 더 많이 나왔죠.
그리고 알로카시아, 얘는 마하라니인데요. 마하라니도 신엽을 아주 아주 건강해 보이는 신엽을 펼쳐줬고요. 그리고 이쪽에 비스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노빌리스가 있습니다. 얘는 이제 엄마 노빌리스고요. 얘는 이제 아가 노빌리스인데요. 요새 노빌리스들도 새 잎을 잘 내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아가 노빌리스도 이렇게 신엽을 벌써 두 개나 거의 다 펼쳤고, 얘 말고도 여기 앞에도 지금 새순이 올라오고 있고, 여기 뒤에도 새순이 올라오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또 있고. 그래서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어, 새 잎을 조만간 펼쳐줄 것 같고요. 엄마 노빌리스도, 엄마 노빌리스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신엽을 지금 열심히 열심히 어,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자구도 하나 같은 화분에서 키우고 있는데 얘도 지금 거의 다 펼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알로카시아들도 잘 자라고 있어요. 필레아 페페 로미오이데스라고 하는 식물인데요. 제가 화분 나눔 받으면서 그 화분 안에 같이 있었던 식물이거든요. 근데 제가 흙갈이를 안 해줬었어요. 데리고 오고 나서. 그랬는데 물을 준다고 계속 줬는데도 이 식물의 잎사귀가 계속 조금씩 시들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얼마 전에 이제 화분을 엎어봤어요. 그랬더니 흙이 제가 물을 한 번도 안 준 것처럼 다 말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흙갈이를 아예 이렇게 해주고 해주면서 자구들은 다 떼서 그냥 물꽂이 해놓고요. 얘 하나만 이렇게 단독으로 심어줬습니다. 근데 제가 살짝 걱정했던 게 흙을 털면서 뿌리가 거의 다 끊겼어요. 그래서 뿌리가 거의 별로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줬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화분 높이까지 흙을 안 채우고 이렇게 밑으로, 어, 흙을, 이게 흙을 전체를 다 채우지 않고 요 정도로 그냥 심었었는데요. 그러면서도 이제 살짝 걱정이 됐는데 뭐 몸살 한 번 없이 얘가 그냥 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저께 어떻게 잘 있나 하고 이제 살펴보면서 이파리를 이렇게 만져보는데 이파리가 꽤 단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저께 좀 안심을 했고요. 이제 앞으로 이렇게 키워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미칸이 과습기가 있었잖아요. 흙도 안 마르고 또 총채벌레도 좀 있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얘도 다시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올해 좀 식물 목표라고 하면은 미칸을 좀 풍성하게 기르고 싶은 게, 어, 좀 바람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풍성하게, 깨끗하고 풍성하고 예쁘게 잘 길러보고 싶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식물이에요.